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식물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천리향인데요. 천리향은 향기가 천리를 간다 하여 천리향이라고 한다는데요. 정말 천리향은 살짝 바람만 불어도 엄청 달달한 향기가 나는데요. 그리고 음, 천리향을 되게 오래 키우신 것 같아요. 보면 정말 나무가 엄청 튼실하거든요. 완전 튼튼하게 잘 자랐는데요. 목대도 완전 굵직한데 엄청 오래 묵은 묵은둥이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얼마에 샀을까요? 음, 이거는 만 오천 원에 샀습니다. 정말 싸게 잘 산 것 같은데요. 지금 꽃도 보면 꽃도 계속 피고 있는데요. 꽃볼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살짝 바람만 불어도 엄청 향기가 강한데요. 그래서 식물 사장님이 보시면 이렇게 화분이 깨져 있거든요. 단골 화원이라 그런지 사장님이 엄청 싸게 주셨어요. 그래서 화분이 깨졌다면서 엄청 싸게 주신다면서 가져가라서 가져왔는데, 음, 저는 지금 나무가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나무도 수양이 엄청 멋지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그리고 향기도 강하고 꽃봉오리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전 오늘은 득템했습니다. 그러고 풍로초, 풍로초 또 이거 겨울에 월동하다가 살짝 얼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상태가 완전 좋거든요. 근데 제가 뿌리가 보이게끔 위에 흙을 조금 덜어 주었는데요. 보시면 뿌리, 제가 이 분갈이 해주려고 했는데 위에 흙을 조금 덜어내고 나니까 이렇게 뿌리가 멋스럽게 멋스럽게 뿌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분갈이 안 하고 그냥 이대로 키우려고 하거든요. 분갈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뿌리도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묵은둥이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키워도 엄청 멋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고 지금 살짝 옆으로 늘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음, 꽃은 없지만 그래도 멋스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건 찔레 장미인데요. 찔레 장미, 찔레 장미도 음, 꽃봉오리가 완전 많이 맺혀 있는데요. 찔레 장미 제가 예전에 한번 사서 실패한 적이 있어서 안 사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사한 집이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해 봅니다. 안, 앙증맞은 꽃, 꽃들이 엄청 많이 피려고 꽃봉오리가들이 맺혀 있는데요. 음, 그래서 지금 두 포트를 같이 합식해서 심으려고 합니다. 오늘 너무 생각지도 않게 선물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요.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